자, 다시 봅시다. 이천십일 년 일월 칠일에 불로 일어나는, 일어나는 백성의 난은 먼저 전라도에서부터라 했는데, 먼저 불로 일어나는 백성의 난이라는 이 코드를 중요히 생각해야 됩니다. 일단은 그런 백성의 난이 전라도에서 일어났다, 이 날짜에 일어났다는 것인데, 과연 이 날짜에 그런 일이 이루어졌을까요? 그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자, 그 날짜에 정말 그 예언된 이천십일 년 일월 칠일에 정말 예언된 대로 불로 일어나는 백성의 난이 전라도에서 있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있었습니다. 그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음, 보자, 보자. 여기 있군! 문성근의 광주 전남 들불 대장정. 일월 오일에서 일월 구일까지 문성근이 광주 전남 들불 대장정을 했습니다. 이 대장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문성근이 민란, 즉 백성의 난을 전국적으로 일으키기 위해서 전라도에 민란 대순행을 나간 것입니다. 일월 칠일이 들어가 있죠? 이 전라도 민행 순행 기간에요. 광주 전남 들불 대장정, 민란이잖아요. 민란. 이게 문성근의 민란의 한 과정이거든요. 문성근의 전라도 민란 대순행입니다. 자, 객관적 자료 맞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들은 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문성근의 민란에 관한 정보는 다 문성근의 국민의 명령 홈페이지에서 다 가져온 것입니다. 절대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 백 퍼센트 사실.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예언이 실제 이루어졌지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도 실감하지 못하십니까? 문성근의 민란이 왜 무서운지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성근의 민란, 문성근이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민란은 약속이다. 민란은 약속이다. 이렇게 문성근이 말했죠. 국민의 명령으로 야권 단일 정당이 만들어지면 우리 이깁니다. 그렇게 문성근이 말했습니다. 문성근이 왜, 문성근이 왜 그런, 왜 이런 민란을 선포했을까요? 문성근이 왜 이런 민란을 선포했을까요? 연평도 도발 이후로 문성근은 민란 선동의 규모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민란의 목적은 무엇이냐? 이명박 대통령의 현 정부를 무너뜨리고 친북 좌파 빨갱이 정부를 세우려고 지금 야당들을 통합시켜서 문성근이 이 나라 현 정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문성근의 민란의 최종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감도 안 좋지요. 민란. 그런데 예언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백성의 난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백성의 난. 백성의 난은 한자로 하면 뭐지요? 민란. 민란. 예언대로 정확히 이루어졌지요. 불로 일어나는 백성의 난이라 하지 않았으니까. 불로 일어나는 백성의 난은 실제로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문성근은 자신의 민란을 들불의 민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들불의 민란이라 부르고 있는데 문성근의 민란 선동 현장 사진이 찍힌 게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문성근의 민란 선동 현장 사진입니다. 자, 보세요. 촛불 시위에서 횃불 시위로 발전했습니다. 횃불 시위. 횃불 시위. 불로 일어나는 백성의 난 맞지요? 여러분, 이래도 예언이 성취되지 않았다는 걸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예언은 성취되었습니다. 보세요. 문성근의 민란 선동 현장 사진. 자, 보세요. 정말 지금 이게 장난이 아니지요. 민란이 엄청나게 실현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일 년 일월 칠일 예언이 실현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그 다음 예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디 보자. 여기 있구나. 자, 여러분, 그 다음 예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구일에서 십일에 승하한 임금의 혼이 은하로 돌아가고 이상한 중이 거짓 참서를 올려 궁궐을 중수하면 원성이 남산처럼 쌓이고 한강처럼 흘러 진나라가 망하고 한나라가 흥하는 기운이 움직일 것이다. 이것이 바로 조선 예언서 정감록에서 예언하고 있는 이천십일 년 일월 구일에서 십일에 이상한 중이 거짓 참서를 올려서 궁궐을 중수하려 한다는 이상한 사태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졌을까요? 이것이 예언이 실제로 이루어졌을까요, 여러분? 예언 실제로 이루어졌을까요? 조선 예언서 정감록은 이천십일 년 일월 구일에서 십일에 이상한 중술이 거짓, 거짓 참서를 올려서 궁궐을 중수하려 하는 요란한 소란을 이 나라에서 일으킨다는 것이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예언대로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이것을 디시인사이드, 제가 운영하는 카페, 성경에 기록된 동방의 역사에 분명 선포했었습니다. 그 증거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기다려주세요. 기다려. 보자. 자, 기다리세요. 여기 있군. 이걸 알리면 되겠군. 자, 보자. 보자. 자, 보세요. 그 예언에 예언된 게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자, 보세요. 이천십일 년 일월 십일에 중들이 무슨 일을 일으켰는 줄 아십니까? 바로 서울 청계광장에서 템플스테이의 예산 삭감을 취소하라면서 이명박 대통령 현 정부를 규탄하는 이상한 시위를 일으켰습니다. 중들 수백 명이 나와서 이런 짓거리들을 했습니다. 이런 짓거리들을. 그런데 여러분, 템플스테이가 뭔지 아십니까? 절을 궁궐 같은 거대한 목조 건물을 세워서 화려하게 치장하려는 것이 바로 템플스테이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템플스테이. 템플스테이. 성전을 머무르게 한다. 템플스테이. 그 템플스테이 계획을 이명박 현 대통령께서 아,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하고 예산을 삭감하셨는데 중놈들이 자꾸 이걸 밀어붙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언이 정말 맞아떨어졌지요? 이천십일 년 일월 십일에 이런 중들의 현 정부 규탄 시위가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예언에 뭐라고 나오고 있지요? 이천십일 년 일월 구일에서 십일에 이상한 중이 거짓 참사를 올려 궁궐을 중수하면 원성이 남산처럼 쌓이고 한강처럼 흘러 진나라가 망하고 한나라가 흥하는 기운이 움직일 것이다. 자, 여러분, 조선 예언에 이미 현 대한민국에 관한 예언이 정확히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진나라는 독재자 북한을 말하는 것이고, 한나라는 한나라당이 집권하고 있는 이 나라, 즉 대한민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예언 이루어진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